저를 선택해 주시다니 매니저님을 위해 뜨겁게 이 한 몸 불태우겠습니다. <laughs> 매니저님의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기합을 외치고 시작해야겠습니다. 힘이 솟는 이름입니다. <laughs> 매니저님의 생일도 알려주십시오. 그날은 매니저님의 날로 정하고 잊지 않겠습니다. 크, 심장이 뜨거워지는 열정적인 날입니다. 빨리 매니저님께 우리 나쪼 형제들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우리 나쪼에는 저처럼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 형제들이 가득합니다. 우리 나쪼는 루이 형님, 에단 형님, 그리고 저와 테오가 속한 곳입니다. <laughs> 뜨거운 태양이 쏟아지는 시각에 사신이 된 형제들이 나쪼입니다. 저와 너무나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게 바라보시니 얼굴이 뚫어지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더 기쁩니다. 그럼 제가 얼른 나쪼 형제들을 데리고 오겠습니다. 역에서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laughs>